여기 보면 여기 챔피언이 있습니다. 여기 챔피언. 이놈이 챔피언입니다. 챔피언. 아, 네.
Black man go dey.
제가 지금 어, 바지 속에서 너무 쓸어가지고 이렇게 긁었는데 이 챔피언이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전체가 완전히 지금 다 쓰러져 가지고 너무 어, 바로 가서 물에다가 바로 물에 가서 씻었는데도 이렇게 완전히 피부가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가만히 놔두면은 더 이게 파져가지고 완전히 어? 깊이 상처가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아이들도 지금 많이 당하고, 이 불 밑에 챔피언 있을 때 목이라든가 이런데 등이라든가 이런데 가슴에 붙은 걸 갖다가 죽이려고 하거나 가려워서 건들면 바로 여기서 몸에서 그런 어떤 acidic, 어, 산성 같은 걸 발사하는지 이렇게 상처가 크게 납니다. 챔피언입니다. 챔피언. 챔피언 이 문자리인데 근데 지금은 많이 나섰습니다. 이 친구는. 음.
Dis na champion, champion ba wey dey waka pan person, wey dey give am boku wundu na im body. Right na me shop in veranda. Champion.